자, 28번은 아까 한 거다, 그죠? 아까 한 거다. 수학에 추산도 낙찰받는 한 건데 더블 됐고요. 자, 29번. 대지권 낙찰자가 싫어하고 반대로 건물 낙찰자가 좋아하는 판례. 자, 아까 했다, 그죠? 혹시 건물만 낙찰 받았는데, 이거 보면은 대지 소유권을 가진 집합 건물의 건축자로부터 전유물을 매수해서 그에 관한 소유권 등기를 마친 매수인이 전유물의 사용권에 대한 토지 공유 지분에 관한 이전 등기를 마치지 아니하는 경우에 토지 공유자에서 취득하냐. 자, 이거는 이런 겁니다. 건물 낙찰자가 아까 이제 근저당권 플러스 지상권 있고 이런 게 없고 그냥 맨 땅에 막 설정도 없는 맨 땅에 잘 지어갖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그래서 건물을 사고 이제 나중에 정리가 안 됐어요. 안 됐을 때 건물 낙찰자 한테 좋은 판례가. 여러분이 서울에서 이런 걸 낙찰 받으면은 상당히 도움이 될 거다. 놈들은 20억 줄 거를 여러분은 6억 주고 살 수 있는 거예요. 잘 배우면. 그래서 이제 가끔 이 나옵니다. 나올 때 잘 공부를 하시면 되는데 사실 좀 어렵죠. 이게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자, 30번. 상가 건물을 낙찰받는다. 이 대지를 받는 거죠. 그런 경우 토지만 낙찰 시는 취득세 4.6%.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토지 낙찰세. 상가가 있는 건물. 자, 그런데 우리가 낙찰을 이 농지나 받을 때 위에 집합 건물이 막 30세대가 있더라. 이런 걸 받을 때는 취득세가 1.1%입니다. 자, 다시요. 땅을 낙찰받아도 상가 건물은 땅을 받으면은 그는 그냥 대지를 봅니다. 4.6% 취득세. 그러나 집합 건물에 깔린 거는 그거는 이제 땅을 낙찰받든지 뭐 하면은 그거는 하나의 대지 그 사용권을 보기 때문에 우리 조그마한 85제곱미터 이하 취득세 몇 프로입니까? 1.1%. 그걸 줍니다. 취득세를. 자, 그래 주고 결과는 또 좋아지는 거, 땅 낙찰자는 뭐 좋아진다, 막 그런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읽어보세요. 그래서 낙찰 받으면은 이 판례를 보면요, 전부 다 토지를 인도해라, 뭐 전부 다 건물을 철거해라, 그죠? 철거하고 너는 퇴거를 해라, 이놈입니다. 철거하고 너는 빨리빨리 퇴거해라, 무슨 소리 하노? 권리 남용 아니다.
그래서 근저당 플러스 지상권 해놓은 그거를 경매를 들어갈 때 낙찰받은 사람은 아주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 위에 있는 건물들은 거의 다가 95%가 다 철거다 보면 됩니다. 그럼 거기에 중개하자를 한다든지 중개를 한다든지 전세로 들어간다든지 하는 것은 자살행위를 하는 거다. 자, 입니다. 자, 그 다음에 32번. 아파트 낙찰할 때 대지권 미등기나 감정가액 포함 문제가 없는가? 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자, 경주에 보니까요. 1억 9천을 잡아놨는데 이래 써놨네. 미등기 대지권 있습니다. 최저가격에 대지권 가격에 포함되었으며 매수인이 그 대신에 미납된 분양대금, 건축비 잔금 1억 4,400, 대지비 잔금 2,800, 연체이자 2억. 그래갖고 한 4억 정도 넣을 가능성이 있다 이 말입니다. 자, 대지권 미등기나 감정가격 포함, 이게 무조건 100%가 문제가 없는 게 아니고 요 문제가 있는 게 있어요. 경주시 것 이런 거더라고 찾아보니까. 여기 보면은 대지권 미등기인데 최저가격에 대지권이 포함되었다 이 말이죠. 자, 매수인이 분양대금에서 이 사건 경매를 해서 신청 채권자가 배당받는 금액을 제가 나머지 금액을 부담 가능성이 있다. 자, 이래갖고 내용을 보니까 공급계약서 보니까 잔금을 1억 4,400 냈대. 대지비 잔금도 2,800 밀렸고 연체이자가 한 1억 밀리고 요거를 줘야 대지권을 가지겠대요. 그러니까 그게 금액이 애국되더라고. 이게 한 2억 5천, 3억 가까이 되더라고. 그럼 1억 9천 받고 대지권 받으려고 또 이래 해보니까 오히려 감정 가격을 오버해버려. 그래서 대지권 미등기나 감정가격 포함은 무조건 문제가 없다. 이건 아닙니다. 내가 나름대로 조사를 다 해야 돼. 자, 14, 296 이게 중요한 게 한번 봅니다. 14, 2. 그래서 대지권은 어렵다. 자, 이거 봅니다. 여러분들이. 대지권 미등기나 감정가격 포함 평가됐다. 제가 아까 얘기할 때는 거의 문제가 없었다. 거의 없었는데 요거를 눌리보면은요. 이 4억에서 불허가 되고 결국 1억 9천에 누가 높게 낮춰봤는데 이 사람은 잘못 받은 겁니다. 왜냐? 지금 매물 이거 안 나오죠? 안 나오는데 그때 보면은 여기 있네. 매수인이 미납된 분양대금, 건축잔금, 대지비 잔금, 연체이자 예를 들면 1억, 금액도 벌써 2억이죠. 2억 4천, 2억 한 6천 되네.
1억에서 이 사건 관련해서 신청 채권자가 배당받는 금액을 제한 금액, 그럼 신청 채권자 여기서 한국토지신탁에서 배당을 만약 받는다. 우리는 말고, 그럼 이게 1억 9천이니까 1억 9천에 낙찰이 됐기 때문에 4억짜리가 됐기 때문에 토지신탁에서 지금 배당을 못 받아요. 거의 못 받아요. 그럼 요거는 100% 일단 물어야 됩니다. 물어야 토지신탁에서 대지권을 가져옵니다. 이해가죠? 이런 경우도 있더라. 자, 그 다음에 봅니다. 쭉 넘어가고 서구 왕길동. 서구 왕길동 보면요. 이게 이제 대지권 미등기 감정가 포함해놨는데 주식회사 한국토지신탁에서 제출한 사실조회 회신서에 의하면은 분양대금 1억 8천이 미납돼 있다. 매수인이 대지 사용권에 대응한 토지 지분한 이전 등기를 청구할 경우 미분양 대금과 관련해서 토지 소유자가 동시에 함을 주었다. 그래서 1억 8천 정도 주로가 토지 신탁이 많이 걸립니다. 토지 아까도 경주도 토지 신탁이죠. 한국 토지 신탁. 얘들이 이제 자기들이 그 옛날에 신탁된 토지를 네가 낙찰 받아가려고 하면은 내 나라야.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따져봐야 되겠다. 자, 33번. 대지권 미등기나 감정가에 포함 문제 없는가? 은평구 진관동. 은평구 거는 보면요. 이 이제 명문에서 써놨죠. 본건 감정평가서하고 주택도시보증 회신서 하면은 본건 건물은 토지개발 사업 시행 후 지적 정리가 완료되지 않아서 대지권 정리가 경료되지 않은 상태이나 대지 지분을 포함해서 분양받은 것으로 본건 소유 완납하였으며 본건에 귀속될 대지 지분은 몇 평이고, 그럼 이런 거는 문제 없어요. 은평구 뉴타운 같은 거. 우리 뉴타운 이야기 들어봤죠? 은평 뉴타운. 이런 거는 이제 문제가 없었다. 자, 그 다음에 3번 봅니다. 34번에 3번. 대지권 미등기나 감정가에 문제가 없는가? 은평구인데, 요거 나왔어요. 똑같은 은평구 물건인데 33번에 이제 요 보면은 아주 상세하게 써놨는데 문제가 없다 써놨는데 34번의 은평구는 똑같은 건데 대지권 미등기며 대지권 유무할 수 없다. 최저매매 가격에는 대지가 포함됐다. 자, 요렇게 은평구도 똑같은 은평 뉴타운 상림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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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죠? 갔는데 이렇게 상세하게 써주는 계장님이 있고 주먹국으로 써놨죠. 상세 써놔서 뭐 써놨습니까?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대지권 경료가 안 된 거지 지분을 포함해서 분양받은 것으로 본건소에 분양 완납했으며 귀속될 대지도 93제곱미터입니다. 이렇게까지 상세하게 써주고 아무 문제 없다 이렇게 답을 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대지권 미등기고 대지권 유무를 알 수 없은 이렇게 엉터리 너무 업무에, 그죠? 안이하게 이렇게 쓴 사람이죠. 그럼 이런 사람은 가서 질책을 해야 되고요. 내가 한동훈 법무장관 같으면은, 아, 아니구나. 지금 법무장관 빠져놓겠죠. 내가 법무장관 같으면은 여기에, 요 아파트에 이렇게 써난, 매물에 써난 사람은 내가 혼을 낼 거라. 똑같은 경매계장에 써도 이렇게 다르다. 위에 거는 아주 잘 썼잖아. 네가 대지권도 몇 평을 가져온다. 27평 가져온다. 이까지 썼잖아. 돈도 다 냈다. 이렇게 써야 되는데, 요 보면은 알 수 없다. 그러나 감정가격에는 포함했다. 딱 한 줄입니다. 이런 사람이 좋습니까? 위에 이 사람 좋습니까? 이거 뭐지죠? 이렇게 쓰죠. 맞습니다. 자, 35번. 35번 넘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 밑에 세종시의 대지권 미등기 봅니다. 대지권 미등기며 대용할 수 없어 최저매가 되고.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이해가죠? 잘 쓴 사람은 정확하게 쓰게 되는데 이렇게 애매하게 써놓으면 그 전화해 보면은 뭐 한다고 전화해 보면 이걸 갖고 내가 물어보죠. 자, 회신서 받았습니까? 받았대. 그러면 이게 대지 지분을 포함해서 분양받는 것으로 완납했습니까? 자기 뭐 그런 것 같아. 지분은 뭐 이쯤 됩니까? 안 그쯤 된대. 말은 그러면서 요 써놓은 거는 이렇게 간단하게 써놨어요. 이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계장이. 자, 그 다음 또 봅니다. 36번. 서구 왕길동 인천에 주식회사 한국토지신탁에 하면 분양대금이 미납됐다. 그죠? 아까 한 거가. 하여튼 요거를 주의하겠다. 그래서 대지권 미등기나 감정가격 포함은 한국토지신탁에 좀 물어볼 필요가 있다. 내가 보니까. 있죠? 주로 여기서 많이 부닥쳐요. 자, 37번. 성남 수정구. 수정도 보니까 대지권 미등기 분양계약상 대지 면적은 18평. 다만 이건 대지는 공구 정리 재산 사유로 증감할 수 있어. 포함이 됐다. 자, 그나마 좀 상세히 써놨네. 조금 그죠? 낙배. 자, 38번. 광주에 보니까 현재 토지 지역 정리 안 된 상태로 대지권 등 상태나 일반 거래관에 따라 대지권 포함 평가했다. 양우건설로부터 조합에 대한 공사비 576억 대한 유치권 신고서는 모르겠다. 그래서 대지권 포함했다. 이것도 조금만 너무 간단하게 써놨는데 조금 문제 있죠. 자, 39번 마지막에 고양시 일산 서구 대지권 미등기나 포함했다. 이 참 서류를 우리 안 보니까 그죠? 그 분양회사에서 그 뭐 돈을 냈다 안 받았다 뭐 공급계약서 이런 걸 안 보니까 우리는 답답합니다. 답답한데 책임은 여러분한테 있다. 이죠? 책임. 그래서 아까 보니까 한국토지신탁에서 대지권을 안 넘겨줄 확률이 좀 있더라고. 그쪽에 좀 문의를 해보면 좋겠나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그래서.